안녕하세요. 기능의학하는 피부과전문의 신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먹기도 하고 저희 환자분들한테도 꼭 권해드리고 여러분도 꼭 드셨으면 좋겠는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시간 두 번째죠. 비타민C들 다 잘 챙겨 먹고 계시죠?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하나씩 하나씩이라도 같이 드시면서 조금 뭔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럼 그런 거 댓글로도 좀 달아주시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비타민 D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환자분들 오셨을 때 검사하는 두 가지 항목 중에 한 가지예요. 비타민 C 소변으로 확인하고 비타민 D도 웬만하면 다 확인을 하게 되거든요. 사실은 비타민 D는 우리가 비타민이라고 부르지만 스테로이드 구조를 가지고 있는 호르몬이라고 보는 게 낫거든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스테로이드랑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 B고리가 살짝 열려있는 세코스테로이드라고 부르는 물질이고요. 호르몬이 각각 수용체에 만나서 일을 하는 것처럼 비타민 D도 VDR이라고 비타민 D receptor라는 수용체가 각 장기나 세포들에 다 있어요. 그래서 작용하는 방식이나 물질의 모양이나 성상이나 이런 것들이 호르몬 쪽에 더 가깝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온몸에 다 비타민 D 수용체가 있어요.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있죠. Skin, gut, brain axis. 피부랑 뇌랑 장이 다 연관돼 있다. 그래서 고기에도 다 비타민 D receptor가 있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세 장기가 다 잘 돌아갈 수 없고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이상이 있으면 서로 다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비타민 D를 꼭 체크하고 있고요. 그거 외에도 면역세포나 근육이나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뼈에도 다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D는 이렇게 전신적으로 건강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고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비타민 D를 처방했을 때 제일 먼저 피드백이 오는 건 사실은 불면증이에요. 잠을 잘 못 주무시던 분들이 비타민 D를 확 넣어드리게 되면 너무 잘 주무셨다는 말씀을 하시고요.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주사를 딱 맞고 간 날 신생아처럼 12시간을 주무셨다고 저한테 말씀하신 경우도 있어요. 그것처럼 정말 비타민 D는 굉장히 다양하게 우리 몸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 피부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요즘 때가 때인 만큼 면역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런 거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 피부는 비타민 D에 굉장히 중요하죠. 왠지 아세요? 비타민 D가 역할을 하는 것도 있지만 비타민 D를 만들어내는 곳이 피부예요. 비타민 D를 합성하기 위해서는 UVB, 그러니까 자외선의 노출이 필요해요. 290에서 315 나노미터 정도에 해당되는 파장의 광선이 각질층에 있는 7-dehydroxycholesterol, 콜레스테롤의 일종인데 그거에 반응을 해서 previtamin D3가 되고 비타민 D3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 물질 자체가 체내로 흡수가 되고 간이랑 신장을 거쳐서 우리 몸에 쓰여지는 활성형의 비타민 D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타민 D 합성에도 물론 피부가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피부 자체에도 또 비타민 D가 영향을 주게 돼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피부는 기저층부터 각질층까지 단계별로 분화가 잘 돼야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각질 세포의 분화를 좋아지게 해요. 너무 과증식되는 걸 또 막아주기도 하고요. 사실 세포가 어느 정도 때가 되면은 저절로 자연사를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도 관여를 하게 돼요. 또 제일 중요한 거, 피부가 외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유수분 밸런스도 맞춰주고 수분 증발을 막아주고, 이러기 위해서는 barrier function, 피부 장벽 기능을 유지하는 게 좋은데 거기에도 영향을 많이 주게 돼요. 뿐만 아니라 피부 자체의 면역 반응에도 여러 가지 면역 조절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부와 비타민 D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환자분들한테 비타민 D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건선 환자분들한테는 비타민 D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건선의 특징이 각질 세포가 너무 과증식이 되고 자꾸 탈락이 잘 안 되고 이런 게 이제 나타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건선 환자분들은 특히 비타민 D를 주의하셔야 되고요. 또 다른 하나, 아토피 질환에 있어서도 요즘은 굉장히 연구가 많이 되고 있어요. 제가 몇 개의 문헌을 그냥 살짝살짝 보여드리는데, 이런 문헌들에도 다 비타민 D가 아토피가 심해지지 않게 한다, 심한 아토피를 빨리 좋아지게 한다, 이런 내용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피부염이 심하거나 아토피가 있는 분들도 비타민 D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돼 있고요. 또 하나, 만성 두드러기 환자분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만성 두드러기가 좀 더 심하게 생기더라. 그래서 이 논문에서 말하기로는 비타민 D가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을 떨어뜨려주고 면역 조절을 할 수 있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두드러기가 조금 더 오래가고 심하게 생기더라, 이런 결론을 지어줬어요. 그래서 만성 두드러기 있는 분들도 반드시 비타민 D를 한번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피부에는 이런 영향을 주는데 또 장에 영향을 주게 되죠. 장에는 어떤 영향을 주냐, 피부의 장벽을 잘 유지하는 것처럼 장에도 타이트 정션이라는 거 있어요. 장의 세포와 세포 사이를 연결하고 있는 그 타이트 정션이라는 게 있는데, 비타민 D가 넉넉해야 이 정션이 잘 유지가 되고, 그래야 장 누수증 같은 것들이 좀 덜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장의 그 배리어를 잘 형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알러젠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음식물들이 자꾸 면역계를 자극하게 되고 몸 안으로 다시 흡수가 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부족하신 분들은 음식 알러지가 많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도 안 좋고 음식 알러지도 잘 생기고, 그러니까 피부가 또 안 좋아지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비타민 D가 면역계와 또 염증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 암 발생하고도 연관이 많이 돼 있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비타민 D 수치가 20 이상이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 사이에서 대장암의 발생률이 굉장히 현격하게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위암이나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이나 이런 암들하고도 비타민 D 연관관계가 많이 보고되고 있을 만큼 정말 비타민 D는 여러 면에서 우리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것으로 됐습니다. 요즘 비타민 D가 좀 더 활발하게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문이에요. 기존에 antiviral 효과가 높다고 알려진 비타민 C 연구뿐만이 아니라 면역계에 많은 영향을 주는 비타민 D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논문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일이에요. 아까 VDR이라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그 수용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면역세포를 이루는 대부분의 림프구나 NK세포나 모든 세포에 다 이 receptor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제대로 된 신호를 못 받기 때문에 면역세포가 제대로 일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와 관련된 이 비타민 D 연구가 굉장히 많고요. 일단 이 논문 같은 경우는 비타민 D 수치가 20 이상인 경우에는 코로나에 걸릴 확률도 떨어지고 코로나에 걸려도 아주 심하게 걸릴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보고한 논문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나온 자료를 보시면 녹색으로 된 거는 비타민 D가 20 이상 넉넉하게 있으신 분들이고 빨간색으로 된 거는 부족하신 분들이에요. 첫 번째 보시면은 증상이 거의 없는 코로나 환자인 경우에는 정상에 해당되는 비타민 D를 가지신 분들이 60% 이상 이렇게 돼 있는 반면에 critically ill이라는 거는 이제 중환자실에 들어갈 만큼 정말 심하게 앓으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비타민 D가 정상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2에서 3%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처럼 비타민 D가 정말 이 코로나의 경중을 결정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에 걸려서 굉장히 심하게 앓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vaccination을 하고 나서도 심하게 문제가 되는 게 cytokine storm인데요. 이 비타민 D가 넉넉한 경우에는 cytokine storm도 좀 예방해 줄 수 있다는 그런 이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익숙하실 거예요. NF-kappa B 그러면 염증이 많이 생긴다. NF-kappa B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쪽으로 가는 경로는 비타민 D가 차단해주고, 인터페론 감마를 통해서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는 쪽으로 가는 쪽은 비타민 D가 오히려 활성화시켜준다. 이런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넉넉하면 그런 cytokine storm도 조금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비타민 D 수치가 50 이상을 넘어가면은 사망에 이르는 확률이 거의 없다, 제로다, 이렇게까지 추측한 그런 자료도 있을 만큼 비타민 D가 중요하다. 특히나 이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가고 있고, 물론 많은 사회적인 분위기는 달라졌지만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랑 같이 살고 있는 이때쯤에 비타민 D가 정말 이렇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좀 보여드렸어요. 그러면은 비타민 D 수치가 어느 정도 되는 게 정상이지? 나는 괜찮은가?